안녕하십니까. 맥체인 성경읽기 창세기 사십 장, 마가복음 십 장, 욥기 육 장, 로마서 십 장입니다. 첫 번째, 창세기 사십 장 요셉과 두 관원의 꿈 해석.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창세기 사십 장은 요셉이 감옥에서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을 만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요셉은 두 관원장이 각각 꾼 꿈을 듣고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라며 해석을 제안합니다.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은 삼 일 후에 바로가 그를 복직시킬 것을, 떡 굽는 관원장의 꿈은 그가 처형될 것을 예언합니다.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에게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기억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바로에게 내 사정을 말하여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라며 도움을 요청하지만 그는 요셉을 잊어버립니다. 이 장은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며 하나님의 타이밍에 이루어지는 구원의 계획을 보여줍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창세기 사십 장 팔 절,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신뢰하며 그분께 모든 문제 해결을 맡겨야 합니다. 요셉은 감옥이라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며 자신의 역할에 충실했고 모든 해석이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겸손히 인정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자신의 능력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의존하기보다는 하나님의 계획과 타이밍을 기다리는 믿음을 가져야 함을 가르칩니다. 또한 현재의 고난이 하나님의 큰 계획을 이루는 과정임을 기억하며 주어진 자리에서 맡겨진 일을 최선을 다해 감당해야 합니다. 두 번째 본문, 마가복음 십 장 제자도와 하나님의 나라. 본문에 의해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마가복음 십 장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제자도의 본질을 가르치시는 장면을 기록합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이혼에 대해 논의하시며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며 결혼의 거룩함을 강조하십니다. 이어서 어린아이를 품으시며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부자 청년의 질문에서는 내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고 하시며 제자의 삶에서 재물보다 하나님을 우선시해야 함을 가르치십니다. 제자들에게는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며 하나님 나라에서의 가치관을 설명하십니다. 이 장은 참된 제자도의 본질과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강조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자신의 재물과 소유에 집착하지 말고 겸손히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제자도의 본질은 자신의 희생과 섬김에 있으며 예수님의 본을 따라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세 번째, 욥기 육 장 욥의 고난과 탄식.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욥기 육 장에서 욥은 엘리바스의 말에 답하며 자신의 고통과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갈망을 토로합니다. 욥은 자신의 고통이 너무 크고 무겁다고 말하며 친구들의 위로가 헛되다고 한탄합니다. 고통, 위로, 절망이 주요 주제로 나타나며 욥의 대답은 인간의 연약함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강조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욥기 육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내 형제들은 개울과 같이 변덕스럽고 그들은 개울의 물살같이 지나가누나 얼음이 녹으면 물이 검어지며 눈이 그 속에 감추어질지라도 따뜻하면 마르고 더우면 그 자리에서 아주 없어지나니 대상들은 그들의 길을 벗어나서 삭막한 들에 들어가 멸망하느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솔직히 표현하고 그분의 위로를 구해야 함을 배워야 합니다. 욥은 깊은 고통 속에서도 자신의 탄식을 하나님께 드리며 그분의 뜻을 묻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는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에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며 그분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것이 중요함을 가르칩니다. 마지막 로마서 십 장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 본문에 의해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로마서 십 장은 믿음으로 구원받는 복음의 본질을 선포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고 선언하며 구원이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에 근거함을 강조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는 약속을 통해 복음의 보편성을 선포하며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고 설명합니다. 또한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라고 말합니다. 이 장은 복음 전파의 필요성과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의 본질을 강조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얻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야 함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행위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 이루어지며 이는 하나님의 은혜에 전적으로 의지해야 함을 가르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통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이를 세상에 전하며 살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